아직 검찰 수사 초기임에도 십상시 보고서의 내용이 허위라는 결론에 이르렀고 검찰이 다음 주에 결론을 공식화할 것이라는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십상시 보고서의 신빙성과 무관하게 실제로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국정 개입과 권력 암투가 사실인지 여부를 가늠해 보는 것이 사건의 본질에 부합합니다. 어떤 일들이 실제로 있었는지 강신혜 피디가 보도합니다.
우선 중심 인물들의 거짓말이 드러났습니다. 정윤회 씨는 이른바 문고리 삼 인방과 연락을 끊었다고 주장했고 삼 인방 중 한 명인 이재만 비서관도 십 년 전에 만난 게 전부라고 했지만 조응천 전 비서관의 폭로와 이들의 시인으로 지난 사월 전화통화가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들이 전화통화를 한 이유이기도 한 시사저널의 박지만 미행사건 보도 역시 주목해봐야 합니다. 지난 삼월 이십삼일 시사저널은 정윤회 씨가 미행을 지시했다는 박지만 씨 주장을 보도했습니다. 정윤회 씨는 부인하지만 대통령 친동생이 권력 암투를 시인한 셈입니다. 미행 사건이 세상에 불거진 이후 이른바 박지만 라인으로 분류되는 인사들이 줄줄이 사퇴한 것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미심쩍은 사태는 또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복심이라 불리던 이정현 의원이 지난 유월 사퇴했고 김덕준 국세청장은 지난 칠월에 경질됐습니다. 십상시 보고서에 이들에 대한 경질 가능성이 언급돼 있었기 때문에 보고서대로 실행된 게 아니냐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 간부 인사를 대통령이 직접 지시했다는 유진룡 전 문체부 장관의 증언은 정윤회 씨 입장에서 가장 아픈 대목입니다. 지난해 오월 문화체육관광부는 정윤회 씨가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승마협회에 대해 감사를 벌였고 그해 구월 조사를 담당했던 문체부 국장과 과장이 경질됐습니다. 정윤회 씨가 대통령까지 움직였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유 전 장관은 또 김종 문체부 차관이 문고리 삼 인방 중 한 명인 이재만 비서관과의 관계를 등에 업고 문체부 인사를 좌우했다는 등의 주장도 했습니다. 유 전 장관이 후임도 정해지지 않은 채 지난 칠월 돌연 면직된 것도 김종 차관과의 갈등 때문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청와대 문건이 한화그룹으로 흘러들어갔다는 사실이 검찰 수사로 밝혀진 부분도 짚어봐야 합니다. 승마협회를 후원하고 실질적으로 운영해온 한화그룹 일가가 정윤회 파문으로 승마협회에서 손을 뗐다가 복귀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재로서는 위의 어떤 사례가 비선 실세 국정 개입과 권력 암투의 결과인지 단정할 수 없지만 이 사례들 모두가 무관한 일일 가능성은 매우 희박합니다. 국민티비 뉴스 강신혜입니다.